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따라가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 이제 기도하며 살리라. 나 이제 기도하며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나 이제 기도하며 살리라. 나 이제 진실하게 살리라. 나 이제 진실하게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나 이제 진실하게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역대상 삼 장 실타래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칠 년 육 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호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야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의 아들은 므낫세요, 그의 아들은 아몬이요, 그의 아들은 요시야이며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니야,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다비아요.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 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헤셋 다섯 사람이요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댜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바댜의 아들들, 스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엘요에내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엘요에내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실타래. 실타래는 얽히고 설킨 실이 둥글게 감겨있는 모양을 가리킵니다. 언뜻 복잡하고 엉켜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올바른 실마리를 잡으면 차근차근 풀 수 있습니다. 성경의 족보도 이와 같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시작된 수많은 이름들, 끊어진 듯 보이는 왕권, 포로기의 단절, 그 모든 흐름은 하나님의 손에 감긴 언약의 실타래였습니다. 실타래는 단순히 복잡함의 상징이 아니라 섬세한 연결, 질서 있는 감김, 인내의 섭리, 그리고 끊기지 않는 구속사의 연속성을 의미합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성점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역사의 실을 끊지 않으시고 한 세대 한 세대 정성껏 엮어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섬세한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다윗에서 바벨론 포로기 이후까지 감겨온 메시아 계보의 핵심 실타래를 보여줍니다. 오늘 역대상 삼 장의 주제어는 실타래입니다. 이 장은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시작해 솔로몬과 유다의 계보를 지나 바벨론 포로기 이후의 후손들까지 이어지는 메시아 계보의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이 복잡하고 단절된 듯 보이는 족보를 왜 굳이 기록을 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언약의 실을 놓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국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며 왕조는 더 이상 왕좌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속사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뒤엉킨 매듭처럼 보였을지라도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는 정교하고 질서 있게 감겨가는 언약의 실타래였습니다.
그 복잡한 계보의 흐름 속에서 특별히 주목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스알디엘과 그의 아들 스룹바벨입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 다윗의 왕통은 끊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을 통해 다시 계보의 실을 이어가십니다. 특히 스룹바벨은 유다 총독으로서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운 인물입니다. 단순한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라 회복의 실마리를 다시 손에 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단지 역사 속 이름 하나가 아니라 엉켜버린 것처럼 보이던 언약의 실타래가 여전히 살아있고 하나님의 섭리는 계속해서 감겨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계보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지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섬세하고 신실한 손길이 어떻게 역사를 엮어 오셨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하게 됩니다. 내 삶도 그 실타래 안에 감겨 있다는 사실을. 오늘 하루 성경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역대상 삼 장 실타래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내 삶의 이야기가 뒤엉킨 것처럼 느껴질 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을 잊고 엮고 감아가십니다. 그분의 손에 내 인생의 실타래를 올려드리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마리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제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손을 놓지 않으시고 언약을 따라 한결같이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다윗의 자손을 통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의 삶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정교하게 엮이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엉킨 역사 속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끊기지 않는 실타래처럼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